진이, 옥비림이, 상민이 안녕. 지금까지 고생해준 우리 일구들을 위해 짧은 굿바이 영상을 준비했어. 너희들과 함께한 모든 순간들이 나에게 너무나 소중했고 거의 내 전부라고 생각해. 한 학기 동안 주체 활동을 하면서 너희들의 선택이 결코 쉽지 않은 선택이라는 거를 깨달았어. 그동안 고생해줘서 정말 고마웠고, 우리가 한솥밥을 통해서 알게 됐지만 한솥밥을 나가게 되더라도 그 인연을 끈끈이 계속적으로 이어나갔으면 좋겠어. 항상 고마웠어. 안녕.
진, 옥비, 혜림, 상민 안녕. 우리 202 19 선배들한테 어떻게 고마움을 전할 수 있을까 하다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어. 재밌게 봐줘. 먼저 나도 주최가 되고 나니까 언니 오빠들이 주최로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이제서야 알게 된 것 같아. 진짜 고맙고 선배들은 우리한테 정말 최고의 주최였어. 그리고 우리 너무 어려운 시기에 만났는데 선배들 덕분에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 돌아보면 지금까지 내 대학생활에 있어서 선배들과 함께한 한솥밥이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우리 함께했던 시간들 절대 잊지 못할 거야. 마지막으로 선배들 정말 정말 고마웠고 사랑해.
우리 사랑하는 28기 선배들 안녕. 앞에 영상을 잘 보고 왔겠지만 어떻게 하면은 언니 오빠들한테 우리의 고마움을 전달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조금 부족한 실력이지만 영상을 만들어 봤어. 일단 한솥밥이라는 활동이 대학 들어와서 내가 했던 활동 중에 가장 의미 있고 가장 재밌었던 활동이었어. 언니 오빠들에게 너무 항상 고맙고 나에게 좋은 시간, 좋은 사람들, 좋은 추억을 선물해줘서 너무 고마워. 우리 한솥밥 29기는 앞으로도 한솥밥 28기 진이 언니, 옥비 언니, 혜림 언니, 상민 오빠를 평생 잊지 않을게. 고맙고 많이 사랑해. 그럼 영상 끝!